처음부터 바로 이 단계가 발령됐습니다. 빨리 크게 번졌어요.
그렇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일단 기상 조건입니다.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곳인데다 최대 순간풍속이 초속 십이 미터였다고 계속해서 현장에서 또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에 하나를 더하자면 산의 나무 분포, 그러니까 수종 문제였습니다. 어, 초기 산불 지역을 보면요. 초기 산불 지역은 침엽수로만 조성된 곳인데요. 활엽수는 요즘 같은 때 잎이 없죠. 침엽수는 불이 붙으면 더 불이 커지기 쉽고 불씨까지 날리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입니다. 바로 이 지역입니다. 이제는 가장 위험한 곳을 짚어드리겠습니다. 불이 북동쪽으로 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산불 북쪽으로 인곡리와 장계리가 있고요. 이 지역 주민분들은 대부분 대피를 하셨겠습니다만 산불 동쪽에 계곡에 위치한 마을이 있습니다. 예, 이곳에 위치한 서산리 일대도 밤사이 불이 번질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게 주민의 안전입니다. 언제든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도록.